성동구입니다. 첫째, 성동구 복합 에듀타운 조성을 지원하겠습니다. 명문학교 신설을 통해 성동구 교육의 질을 높이겠습니다. 둘째, GTX-C 왕십리역 지하화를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왕십리역 광장은 보존하는 한편 이용객 동선 및 안전을 확보하겠습니다. 셋째, 서울숲 일대 복합문화예술관 건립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넷째, 도시철도 지상구간의 단계적 지하화로 연결된 도시, 안전한 도시, 매력 성동의 구현을 지원하겠습니다. 다섯째, 중랑천에서 서울숲까지 녹색 보행 연결시설 조성을 지원하겠습니다. 여섯째, 청계천 산책로 접근성 확대를 위한 마장, 신답 간 보행육교 신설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일곱째, 왕십리 오거리 지하, 지하공간 재창조로 입체도시 조성 방안을 모색하겠습니다. 성동구청, 경찰서, 교육청, 구의회 등 행정기관의 통합 이전 및 행정복합타운 및 비즈니스타운을 조성하겠습니다.